카메라 할 때만 내가 들 테니까.
안녕하세요. 여기는요, 컵스하바?
컵스하바.
컵스하바예요?
시드니에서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정도 떨어진 곳이죠?
일곱 시간? 어, 꼬마가 여기 노래, 노래 부르고 있죠? 저기, 어? 어?
돌인가?
그, 저, 저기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일단.
I said no one has to know what we do. The cancer in my head,
컵스하바 beach입니다. 저기는 wharf라고 하는데, 선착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노래도 부르고, 노래도 부르고 있어요. 애들이, 저기 보세요.
이렇게 마켓이 쓰는 게 요즘에는 별로 없는데, 마켓이 이렇게 쓰는 데는 요즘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응? 어. 이 앞에는 지금, 어, 한국, 한국으로 얘는 벼룩시장. 벼룩시장입니다. 벼룩시장이 지금 서, 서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뭐가 있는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이 앞에는 지금 가족들이 피크닉 나와 있네요. 보시죠. 지금 이렇게, 어, 천막들을 다 쳐, 쳐놓고 여기에 마켓 하고 있는데 뭐가 있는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네, 저거 호주는 마켓이 옛날에는 일주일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 그런 식으로 항상 있었는데 요즘에 좀 많이 없어졌어요. 여기는 올해는 좀 많이 크게.
어, 오늘은 꽤 큰데요. 저기 서핑보드도 있고 여기에 사람들이 보시다시피 다양하게 이게 수공품도 있고 여기에 보면 안경도 있고 오늘 꽤 사람이 많네. 날씨가 좋아가지고 꽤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를 먹고 있고
요즘 겨울이 이렇게 따뜻해.
진짜 겨울에 오늘은 여기는 따뜻하네요.
에이티엠 머신.
구경거리가 많죠. 저기에 돈 찾을 수 있는 데도 있고,
한국에 이거는 다 에이티엠이에요.
어. 여기에는 주스도 팔고,
무슨 뭐
어? 주스도 팔고 있고, 여기는 태국, 이거는 아프리카 음식이 있고, 여기는 칩스를 팔고, 어우, 여기 여러 가지로 먹는 게 주로 많이 나와 있네요. 이건 중동 음식, Syrian, 시리아 음식이네요. 아, 어? 이건 아이스크림? 저기 안에는 놀이기구들이 있죠? 놀이기구. 이건 크리스탈, 크리스탈. 자두정 돌들이 많이 있네요. 오, 오, 두 개에 십오 불이네?
엠에스 원 피프티 포인트?
어? 어, 이제 포인트 두 개에 십오 불이네.
One for ten, one for ten, two for fifty.
어? 어, one ten, two for fifty.
싸진 않네.
어, 이런 건 오 불이, 오 불짜리도 있고,
이거는 크리스탈이 아니잖아.
음,
그러니까 타이, 타이 가서 타이 하나 사야 돼. 푸마가
음.
그 마사지도 있네?
이게 생, 생소하죠? 이게 마사지 하는 사람도 있고, 오늘은 먹을 게 많이 나와 있네요. 이쪽 보면 사람들이 잔디에 앉아서 많이 먹고 있습니다. 어, 먹을 게 진짜 많다, 여긴. 여기는 주로 푸드코트, 푸드코트, 김밥도 있고,
Insane.
아까 저녁에 소시지 사갈까?
여기에서 고기 구워 먹어야 되는데. 아, 여기 푸드코트 이런 데는 예쁘죠?
스테이크 내일 먹어도 괜찮을까?
그치, 뭐 내일 먹든. 어, 되게 예쁘네요.
여기 다 꾸며놨다.
그지? 응. So beautiful.
유럽 갔을 때 crab을 그렇게 많이 먹었잖아. 파리? 파리 그쪽이었지. 파리도 그렇고.
아, crab. Crab이 주로 저 프랑스.
프랑스도 그렇고.
프랑스에 crab이 많죠?
응, 프랑스가 유난히 crab을 많이 먹더라.
음, 팬티가, <laughs> 이거 팬티가 희한하다.
음,
희한한 팬티가 다 있네. 야,
아까 이거 stop했던 데 아니야?
응?
아까 저기가 stop했던 데
음, 이건 멋있네. 예쁘네. 아주 크리스탈에, 응?
fifteen dollar each면 shop 같은 데서는 이십오 불, 삼십 불. 여러 정도 했으면
음, 아무튼, 여기에서는 풍선을 해가지고, <laughs> 풍선 이 불에 파네. <laughs> 개들 봐요, 개. <laughs> 이건, 이건 스케이트보드야? 서핑보드인데? 예쁘네. 진짜 예쁘게 했네.
크리스탈을 많이 판다.
여기? 어, 이렇게, 여기 호주는, 요거는 여기 flea market이, 이게 관광객들이 지금 있어서 그런지 좀 큰, 큰 편이, 좀 큰 편인 것 같아요. 일반 저기에 비해서 다양하게. 여기는 애들 옷 팔고, 보세요, 여기. 완전히 피크닉 와서 젊은 애들이 다 먹고 있어요. 수경, 수공예품이 많은 것 같아요. 그지? 이런 수공예품이.
자기들 집에서 만들어 가지고
음, 집에서 만들어 와가지고,
이런 vinegar 같은 것도 다 만들어서
어, 이건 수공으로 집에서, 어, 식초, 잼,
잼 같은 거 다 자기들이 만들어서, 이건 잼도 다 자기들이 만든 거잖아.
어, 잼이고, 여기는 소세지. 소세지. 여기는,
우리가 밥 먹은 지가 이 주가 됐어.
응?
우리가 밥을 먹은 지가 이 주가 된 거야.
응? <laughs> 그러네.
지금 집 떠난 지 이 주인데 이 주 동안 밥을 한 번도 안 먹었잖아. 저 김밥집 가서 김밥이나
아, 뭐, 저기는, 이거는, 그, 화분들 팔고, 오우, 버섯, 버섯을 저렇게 파네. 여기는, 이쪽은 야채 가게입니다. 이쪽에, 쭉, 음, 쭉 야채를, 쭉 여기까지 야채를 팔고 있어요.
블루베리. 아, 이것도 파네? 이거 다 오가닉이지.
음, 팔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도는 보면 우리처럼 짠지 문화잖아요.
어?
가보니까 짠지 문화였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다 짠지 뭐야, 뭐.
아, 그러네. 어.
Right on me. Take a load for free. Take a load off any.